안녕하세요아미입니다. 오늘은 집에 열무김치가 너무 잘 익어가지고 여기 물냉면에다가 열무김치 국물을 좀 섞어봤어요. 그리고 열무김치 올리고 여기 육전도 좀 만들어 보았습니다. 냉면이랑 같이 먹으려고 육전을 그 원래는 다른 육전 고기용이 따로 있잖아요. 저는 그 샤브샤브용 그런 걸로 샀습니다. 그래가지고 만들었고 위에 파채 올렸고 여기는 참소스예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와, 너무 맛있어요. 샤브샤브용 고기로 만들어서 그런지 엄청 부드럽네요. 어, 됐다 맛있는데? 와, 녹는다. 와, 근데 열무, 열무김치 올리니까 너무 맛있네.
라스트. 네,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물냉면에 육전 같이 만들어 먹어보았습니다. 어, 일단 물냉면에 그 열무김치를 올린 게 정말 신의 한 수였고요. 육전을 샤브샤브 고기로 만든 게 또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와, 진짜 세상 부드러운 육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역대급이거든요. 꼭 만들어서 먹어보세요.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그리고 물냉면은 동치미 물냉면인데요. 그 열무김치 올리니까 열무국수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어쨌거나 너무 맛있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다들 감사합니다. 좋은 밤, 군밤 되세요. 뿅!
It's delicious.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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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